네, 안녕하세요. 레게 아티스트 쿤타고요. 쿤타의 타투 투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타투는 어, 원래는 여기 십자가, 이쪽에 십자가 있었는데, 근데 그냥 지웠어요. 제가 별로 안 좋아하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해준 사람이랑 별로 뭐, 뭔가 좀 안 맞으면은 아예 그냥 다 지워버리거든요. 네, 덮어버리거나. 그래서 아예 덮었습니다. 항상 첫 타투는 당한다고, 네, 이게 좀 당해가지고, 네, 약간 좀 비싸게 주고, 네, 좀 약간 당한 타투여가지고 바로 가렸죠. 서른 살 때 제가 음악을 그만두고 싶었어요. 음악을 너무 그만두고 싶어서 안 되겠다, 배수의 진을 치자. 그냥 아예 여기다가 문신을 박아서 다른 일을 못하게 만들어 버리자. 네, 그래가지고 사실 문신을 하러 간 건데, 근데 좀 그때는 좀 의미가 있었어요. 두 번째가 스폰지밥인데, 그때는 이제 사실은 아웃라인만 받았어요. 그냥 이제 겉에 라인만 땄다가 이 칼라는 다른 사람이 넣었어요. 스폰지밥보다 저는 뚱이 좋아해가지고, 네, 좀 약간 뚱이 갖고 이제 일단 둘 다 있는 게, 네, 둘이 친구니까 둘이 같이 있게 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둘 다 했죠. 그 릭앤모티라는 만화인데, 그 사이코 과학자랑 이제 그 손자랑 같이, 약간 그 과학자가 사이코패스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그 두 사람이 모험하는 얘긴데, 어, 그 할아버지, 그 캐릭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바로 했어요. 예. 이 캐릭터를 약간 이레즈미로 좀 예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냐 가지고 이제 물어보니까 이제 린진이, 아, 오케이, 내가 형 그냥 캐릭터 보고 제일 이제 내가 괜찮은 에피소드 이제 보고서 자기가 이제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딱 동양화로, 예, 이레즈미로 딱 풀어가지고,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그래갖고 이쪽 다리는 약간 릭앤모티로 딱 채우려고요. 그리고 요거 받았거든요. 요거 성모 마리아 이제 과달루페 받았는데, 이것도 사실 생각 없이 받았어요. 그냥 가서 그래, 성모 마리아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 예, 어디 가서 좀 문신 좀 했다 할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사실 박았고요. 네, 그냥 저는 무조건 디자인.
근데 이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타투 아티스트한테 받은 건데 운킴이라는 아티스트예요. 이건 그냥 가서 형이 뭐 하고 싶냐 그래서 그냥 예쁜 여자 하고 싶다고. <laughs> 예쁜 여자 해달라 그래갖고 형이 그냥 바로, 네. 형이 여자를 잘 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역시 네, 예쁜 게, 잘생긴 거하고 예쁜 게 최고다. 네. 왜냐면 제가 보기 좋아야 되잖아요. 네, 뭐 이런 뭐 그런 거 아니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차별하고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뭐 물건 사거나 뭐 살 때 예쁘거나 뭐 멋있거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예뻐서 했어요. 네. 몸에 예쁜 게 있으면 좋잖아요. 아, 그 다음은 이제 예수님인데요. 어, 그냥 했어요. 네. 그냥 손등에 예수님이 있으면 어떨까? 어떤 기분일까? 한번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정말 그냥 했어요. 근데 이게 점이, 손에 점이 있어가지고 약간 예수님이 정동남이 됐는데, 네, 뭐 그건 기분 탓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정동남 아닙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티스트인데 린진이라는 아티스트가 한 거예요. 이 친구가 이게 시그니처거든요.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도안 아예 찍지도 않고요. 이거는 그냥 freehand로 그렸어요. 매직, 타투 매직으로 그냥 찍찍찍 그려가지고 그냥 네, 바로 한 거라서 이 친구가 깐데를 또 까요. 그래가지고 이거 털이나 이런 데 디테일을 되게 잘 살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아팠어요. 깐데 또 까고 깐데 또 까가지고 네, 정말 아팠던 타투다. 아, 이게 좀 이렇게 좀 스토리가 있는데 저희, 그러니까 저희 집이 약간 좀 장남하고 차남하고 좀 이렇게 좀 차별 있는 집안이어가지고 제 이름을 제대로 알려준 적이 없어요. 네, 제 한자를 제대로 알려준 적이 없었고 요 현자가 틀렸거든요. 날변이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까지 눈목변으로 알고 있었어요. 근데 요거 사실 지울까 하다가 요거는 기념으로 갖고 있자. 어. 음, 우리 아버지의 그 무관심을 잊지 말고 살자. 네, 난 내 자식한테 무관심하지 말자. 네, 요런 이제 생각으로 네, 이거는 안 지웠죠. 아, 그리고 이건 닭인데요. 닭은 이게 신의 상징인 것 같아요. 네, 얘는 날지도 못하고 잘 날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뭔가 딱히 뭐가 없어요. 그리고 뭔가 기능적으로 뭔가 딱 닭의 기능을 얘기하라 그러면 이게 먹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리고 닭도 되게 맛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사람 먹으라고 만든 게 아닌가, 이게 신이 있다는 증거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닭을 바로 했습니다. 네. 근데 이것도 별 의미는 없어요. 사실 갖다 붙인 거지. <laughs> 그냥 닭, 제가 닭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치킨 맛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 고마움을 표, 이거 표현을 좀 하자. 그래서 가서 그냥 바로 닭 하나 해주세요. 그래서 바로 닭을 네, 바로 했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예수님인데 아픈 예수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멋있는 예수님으로 하나 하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약간 빛나는 거 약간 예민하신데 이거 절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또 네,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그렇게 모, 모두 다 싸잡아서 가면 안 돼요. 예수님이에요. 그쪽 국가랑은 관계가 없습니다. 네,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가 그 이제 늑대왕 로보라고, 네, 그 이제 시튼 동물기에 나오는 그 늑대거든요. 근데 이것도 저 늑대 좋아해가지고 그냥 생각하지 말고 받자. 네, 그래서 가가지고 바로 받았죠. 이것도 딱 그 시틴 동물기 보니까 로보가 되게 멋있더라고요. 악당인데 빌런인데 좀 멋있는 빌런이어서 그래가지고 요거는 역시 남자는 늑대 같아야 된다. 남자는 늑대다. 아, 요게 좀 할 말이 많은데 요게 이제 커버업이랑 다 동시에 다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게 여기로 돌아서 여기까지 이렇게 하거든요. 킹코브라인데 제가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판테라라는 밴드 팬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이제 이걸로 박았는데 의미를 좀 이렇게 좀 부여하자면 킹코브라가 그 독사를 먹는데요. 그게 이제 그 킹코브라한테는 그게 약간 마약 같은 거라 그러더라고요. 갖고 이제 약간 취, 이 독사를 그래서 일부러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킹코브라가. 그래서 제일 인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킹코브라라는 뱀이. 예. 그러니까 뭔가에 도취돼서 이제 뭔가에 빠져서 누군가를 사냥하고, 그러니까 같은 종족인데 동족을 사냥하고, 그리고 거기에 뭔가 도취돼서 네, 사는 그 모습이 사실은 지금 인터넷이나 뭐 이런 걸로 우리 마녀사냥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잖아요. 그 모습이랑 가장 비슷한 것 같아서 했어요. 사실은 종족을 죽였으면서 그걸 정의라고 얘기하고, 그게 맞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심판하고, 네, 그 모습이 예, 킹코브라 같아서, 네, 이게 제일 인간이랑 닮지 않았나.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말콤 X를 너무 좋아해서, 예, 블랙팬서를 진짜 하고 싶었어요. 예, 와칸다 포에버 아니고, 네. <laughs> 이거는 뭐 의미도 의미인데 제일 아팠어요. 네. 제일 아팠고, 그리고 받으면서 사실은 이거 라인만 빨리 따고 튈라 그랬거든요. 네, 도망갈라 그랬는데 그 친구가 이제 린지, 이것도 린진이 했는데 얘가 저를 알아요. 그래가지고 반을 색칠을 해놨더라고요. 라인만 따고 도망가려고, 야, 라인 끝나면 얘기해줘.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요 형, 끝나면은 말씀드릴 테니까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알았어 그러고서 있었는데 사실 라인만 따고 뛸라 그랬어요. 내가 반을 색칠을 해놓은 거예요. 반만. 예, 그래가지고 다 바꿔왔죠. 예. 거짓말 하지 마 너 자꾸. 어. 이게 끝났으면 빨리빨리 좀 알려주고 라인까지만 하고, 어? 다음에 받으러 올 테니까 계속 그러지 마라 너. 제가 진짜 이 친구 문신을 되게 좋아해요. 이 친구가 일단 손도 엄청 빠르고, 사실 어, 문신에서 제일 중요한 게 손이 얼마나 빠르냐거든요. 네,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걸 보시는 분들께서 아, 쿤타는 되게 참을성이 없는 애구나 라고 하실 텐데 맞아요. 네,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건 속도예요. 저는 무조건 빠른 아티스트를 선호한다. 네, 손이 빠르신 분은 꼭 연락 주세요. 네, 이쪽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은 이제 종, 알파 오메가하고 십자가인데, 요건 이제 일요일에 교회 갔는데 이제 코로나 전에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설교 듣고 있는데 어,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가운에 이제 있더라고요. 어? 저거 해야지? 그러고서 바로 했죠. 목사님 잘 지내시죠? 사랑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 할아버지 세례명이에요. 저희 할아버지 세례명. 네, 윤 마르티노. 네, 여기다가 이제 딱. 제 할아버지 돌아가신 걸 못 봤어요. 그날 제가 좀 사고가 크게 나가지고, 네, 한번 그때 죽을 뻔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안타깝게 그렇게 됐습니다. 할아버지 잘 지내시죠? 네, 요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네, 우리 알리 형. 아, 제가 뒤통수를 심하게 많이 맞았어요. 예, 이게 아니 뭘 해달라고 이제 도와달라고 그래서 도와주면 나중에 알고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은 제가 도와줬는데 돈 얼마 받았다는 거예요. 어, 걔는 얼마 받았는데? 네 개런티 걔가 다 받아갔어. 좀 도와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도와준 건데, 그러니까 개런티를 네가 받았어야지. 약간 요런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 뒤통수를 더 이상 맞지 말자. 그러면 뒤에다가 뭔가 센 걸 넣자. 그래서 알리형을 예, 뒤에다 박아놨죠. 예, 뒤통수 치지 마라. 내 뒤에 알리 있다. 뒤통수 좀 그만 쳐. 이건 약간 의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뒤통수에다 알리를 빡. 아, 이제 근데 이거 하고서도 뒤통수 좀 맞아가지고, 아, 이거 알리형 말고 딴 거 해야 되나, 효도를라도 박아야 되나. 하, 이거 뒤에다 다 격투기 선수로 싹 지금 도배할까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 등판을 역대 이제 좀 잘 싸웠던 격투기 선수들로 뭐 크로캅도 받고 뭐 누구도 받고 맥그리거도 받고 지금 그런 사람들 다 박아놔야 되나. 잘 부탁드립니다. 뒤통수 좀 그만 치세요. 좀 회사로 연락 주세요. 회사로. 감사합니다. 제가 왜 의미 없는 타투를 하냐면 의미를 두고 문신을 항상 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최악의 타투가 나와요. 의미 두지 마시고 그냥 가장 본인이 좋아하는 거 하시는 게, 뭐 캐릭터 하거나 아니면 뭐 그냥 뭐 그런 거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여러분들도 고르실 때, 선택하실 때 진짜 뭐 잘하는 아티스트들한테 딱 가면은 생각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걸 해야 되고 저런 걸 해야 되고도 없고 그냥 아 오케이라고 하고 그냥 하고 결과물이 아웃풋이 너무 예쁘거든요. 너무 멋있고. 그런데 생각이 많은 사람한테 가면은 대부분 생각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능력이 없으면은 생각이 많아져요. 그리고 뭔가 제대로 자리 잡고 있지 않으면은 생각이 당연히 많죠. 근데 이 사람한테 뭔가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하고 생각이 많아지니까 그러면은 항상 산으로 가요. 네. 사실 전, 저 음악 왜 시작했냐 그러면은 여자애들이 좋아해서 했거든요. 네, 여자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네, 별 의미 없었어요. 그냥 여자애들을 좋아하고 이거를 하면은 사람들이 좀 좋아해 주니까 저는 이거를 선택을 한 거지, 그게 뭐 사실 뭐 음악이 저의 인생이었어요 뭐 이런 것도 아니었어요. 여자애들이 좋아해 주니까 별 의미도 없었거든요. 처음에는 언제나 의미가 없어요. 그랬다가 사람을 만나게 되고 뭔가 가족들이랑도 일이 벌어지고 이러면서 의미가 부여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너는 음악이 너한테 뭐 어떤 거야? 라고 만약에 여쭤보시면 전 직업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그럼 앞으로 너는 음악을 어떻게 할 거야? 라고 물어보시면 지금 다들 직업이잖아요. 예, 이게 프로거든요. 지금 이렇게 반대로 찍으면은 지금 이 모습이 프로예요. 그래서 저는 음악인으로서, 그러니까 음악이 제 직업이기 때문에 제가 그 직업인으로서 해야 되는 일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직업 정신을 가져라. 네, 언제나 제일 중요한 건 직업 정신인 것 같아요. 음악은 직업이다. 네. 문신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돈을 제값을 지불하면 그만큼 해줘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돈을 지불하기 싫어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문신이 퀄리티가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 그 아티스트를 비난하지 마시고, 네, 언제나 제값을 주고 언제나 이제 좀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는, 네, 그런 좋은 고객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